스테로이드 주사가 효과적일 수는 있지만 건 내에 스테로이드 주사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파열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도림서울정형외과 김동환입니다. 네, 아킬레스건도 최근에 운동하는 인구, 여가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서 축구, 농구, 테니스, 골프 등에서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킬레스건 같은 경우는 보통 종아리에 있는 근육, 가자미근이나 비복근 등이 합쳐져서 내려오게 되며 이 발 뒤꿈치뼈, 종골이라고 하는 부분에 부착이 되어서 발을 뒤로 올리는 이러한 운동들을 할 때 쓰이게 됩니다. 뛰거나 착지하였을 때 발 뒤꿈치를 따라서 종아리까지 뻗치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 있어서 보행을 할 때, 발을 이동할 때에도 아킬레스건이 일부 사용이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걸릴 때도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아킬레스건염 같은 경우도 스트레칭이나 물리치료, 약물치료 등으로 빠르게 호전이 되겠지만 이게 반복적으로 재발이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자세가 있을 수도 있고 자주 사용하게 되면 이 종골 쪽에 골극이 생기게 되면서 아킬레스건의 재발이 흔하게 되는 상황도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킬레스건 염증으로 인해서 건이 약해져 있는 상태가 되면 마찬가지로 이러한 아킬레스건염들이 쉽게 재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항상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아킬레스 건염도 마찬가지로 초반에 생겼을 때 고정을 시켜주는 치료를 먼저 하게 됩니다. 발목을 고정시켜주는 기브스를 해볼 수도 있고 발목을 잡아주는 신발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발목을 잡아주는 신발을 오래 착용하게 되면 발을 움직일 때 발목이 잘 움직이지가 않기 때문에 아킬레스건의 역할을 해주는 것들이 다른 근육들의 밸런스가 조금 무너지기 때문에 많이 걷게 되면 외려 다른 발, 아킬레스건 외에 다른 부분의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 발목을 잡아주는 신발을 오래 찼을 경우에 이 발 뒤꿈치, 아킬레스건 주변에도 활액낭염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가 염증이 오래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정치료도 마찬가지로 너무 장시간 해주는 건 좋지는 않습니다. 통증이 있을 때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발목이 올라오는 신발 등은 충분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은 아킬레스 건에 염증이 있을 경우에 스테로이드 주사가 효과적일 수는 있지만 건 내에 스테로이드 주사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파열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아킬레스 건 같은 경우는 갑작스럽게 스트레칭을 하지 않고 염증이 누적이 된 상태에서 아킬레스 건이 약해져 있을 때 갑작스럽게 점프를 한다던가 갑작스럽게 착지를 하였을 때 아킬레스 건 파열이 생기는 경우도 흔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 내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하는 것은 아킬레스 건 파열을 불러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킬레스 건 내에 스테로이드 주사보다는 다른 치료를 통해서 회복하는 것이 조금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건염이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로 쓰일 수 있는 것은 고정치료가 있고, 고정치료와 약물치료 후에 어느 정도 호전이 되고 난 뒤에는 스트레칭, 스트레칭을 통해서 자극을 통해 어느 정도 건강한 조직이 자라날 수 있게 하는 것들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최근에는 많이 쓰이고 있는 것들이 아킬레스 건염에 충격파 치료가 어느 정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충격파 치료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킬레스 건 같은 경우 어렸을 때부터 타이트한 경우가 꽤 있습니다. 보통 어렸을 때 그게 확인이 되는 경우에 아킬레스 건을 늘려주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경우는 극히 드물고 사람에 따라서 아킬레스건이 조금 타이트한 경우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주기적인 스트레칭이 필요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도림서울정형외과 김동환이었습니다.